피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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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럴 수밖에 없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율리아라고 합니다. 러시아에서 왔는데
스바시바. 저는 한국인 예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 벤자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한국인 박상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10개월 정도 있었어요.
지금 한국에서 산 지 6년 정도 됐어요.
한 2년 정도 한국에서 보냈습니다.
한국에 대해 잘 아세요?
뭐 어느 정도.
왔을 때보다 훨씬 더 잘 아는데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.
아, 한국인만큼은 아니죠.
그래도 한국어 되게 잘하셔서 한국에 대해 관심 많으신 것 같아요.
관심은 많죠. 근데 지식이 많은지 적은지 그거 제가 결정하는 거 아니죠.
스팸입니다. 제 눈엔 스팸 위에 브로콜리 뿌린 것 같아요. 다른 케이크?
케이크?
고기 케이크? 케이크로 안 보이고 스팸 통째로 꺼내서 통째로 튀긴 것 같아요. 프라이팬에.
이거 언 고기? 스팸?
스팸은 좀 더 둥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떡인가? 수박인가?
수박?
저는 시루떡.
그 떡이 아니에요. 아무리 봐도 떡이 아닌 것 같아요. 한국인 맞으세요?
<laughs>
아, 고기, 잠깐만요.
에? 스팸? 스팸.
아, 스팸 아닌 것 뭔가.
스팸 아니에요? 이거 스팸이 약간 기름에 통째로 튀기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혹시 케이크 아니에요?
이게 어떻게 케이크야?
아니에요.
<laughs>
고기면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케이크.
저는 그냥 파밖에 안 보여요. 저 초록색은. 파 아니면은 뭐 양파, 대파, 에너지파.
아, 저는 뭔가 특이한 케이크.
파운드 케이크? 이게 파운드 케이크라고요?
아, 알았어요.
아, 저 한국인 맞네요.
파운드 케이크?
이게요?
이건 케이크처럼 하나도 안 생겼어요.
진짜.
케이크라면 진짜 어휴 더럽게 알없겠어요.
<laughs>
김치!
그 크루아상.
<laughs> 아, 이거 밥 위에 올라간 김치 아니에요? 누가 한 입에 먹기 좋게 말아먹은 김치 아니에요?
아니에요. <laughs> 딱 봐도.
색깔이 약간 불그스름해가지고 위에 이게 깨소금 그런 건 줄 알았어요. 처음에 보쌈 시키면은 김치가 그냥 안 나오고 예쁘게 동글 이렇게 말려서 나오잖아요. 그건 줄 알았어요.
아, 잠깐만, 아니.
네, 페이스트리? 동유럽이나 서아시아 <laughs> 페이스트리 같아요.
예. 근데 얼핏 보면 솔직히 김치 같죠.
네, 근데 처음 봤을 때 김치라고 생각했어요.
솔직히 이거는 한국 그 문화를 아시는 분이라면은 한국인이 굳이 아니어도 아, 일단은 김치처럼 보이지만 1초 뒤에 아, 아니구나, 이거를 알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김치네 이건.
김치.
김치를 이쁘게 담아놓은 거 아니에요? 위에 데코 하려고 위에 뭐 뿌려놓고?
두부김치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
이거 김치빵 아니에요?
김치빵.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 아, 안에 몰라. 안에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죠?
네.
모르죠.
크로아상?
아, 진짜요?
<laughs> 아무리 봐도 김치인 것 같아요.
깍두기!
깍두기.
깍두기 같죠? 일단은 깍두기처럼 소스가 묻은 데도 있고 안 묻은 데도 있고 노랗고 빨갛고.
감자? 감자예요? <laughs> 막상 보면
감자요? 근데 감자라기 하기엔 좀 매워 보이지 않아요?
아, 잠깐만요. 아, <laughs>
아, 깍두기잖아요, 이거. 뭘 뭐라고 말해. 깍두기지.
아마도 감자?
아, 맞아.
감자예요?
아, 감자.
감자튀김 그거 아니에요? 뭐 샐러드 감자.
포테이토 샐러드?
누가 봐도 깍두기지.
감자튀김? 뭐 매운 소스 뿌린 감자튀김 아닐까?
그럼 깍두기 아니에요?
저 처음 봤을 때 감자라고 생각했어요.
감자.
단무지입니다. 밥 위에 단무지를 잔뜩 올렸구만.
음식처럼 보이지 않아요.
밥 위에 있는 단무지.
단무지, 단무지, 단무지.
<laughs> 단무지. 야, 이거는
그죠? 그런 식밖에 없어요.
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단무지 밑에 밥이 있진 않잖아요.
단무지.
저게 밥일까요?
아, 맞네요.
약간 그거 같아요. 머스타드 소스?
아, 진짜요? 너무 많은데요. <laughs>
회.
아, 이거는, 에?
이거 회 아닌가?
이건 빙수 아니에요, 빙수?
빙수, 아, 망고 빙수일 수도 있네.
아, 망고 빙수.
근데 그거 밥인 것 같은데?
밑에요? 그 눈꽃 빙수처럼 그런 느낌 아니에요?
그럴 수도 있고. 근데 그 위에 있는 거? 좀 분명히 좀 촉촉한 옷이라서 아마 회 아니면 망고.
저도 망고 빙수.
네.
아, 그렇죠.
망고. 망고를 얇게 썰어 놓은 거네. 단무지가 아니라.
아, 단무지 빙수 아니에요?
<laughs> 한번 먹어보실래요?
네.
<laughs> 제가 만들어 드릴까요?
<laughs>
<laughs> 단무지 빙수 한번?
김치 먹고 있는 것 같아. 배추김치 이렇게 해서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줄기 하나 이렇게 쫙 손맛으로 찢어.
복근이요. <laughs> 피자?
아, 피자.
이건 무조건 산낙지죠.
이거
산낙지. 아니면 김치 찢은 거.
이것도 김치 아닐까? 약간 김치를 이렇게.
김치 찢은 거. 겉절이 하고 김치 담그고 바로 그 자리에서 먹는 김치.
근데 굳이 왜 옷 벗고 그렇게 김치를 먹는 한국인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무조건 옷을 입고 <laughs> 먹으니까.
김치 피자.
아,
한국 사람은 김치 그런 식으로 그냥 먹어요? 그렇게 큰 김치 먹어요? 먹을 수 있어요?
김치가 배추잖아요. 한 줄기 쫙 뜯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.
네. 아, 아니, 맛있겠어요.
예, 맛있어요. 맛있긴 해요, 진짜.
음.
피자!
피자?
피자!
아, 피자가 옆으로 돼 있어서 그러구나.
굳이 밖에서 막 옷을 벗고 이렇게 굳이 왜?
저는 진짜 한국인처럼 봤다는 게 한국인으로서 신기했어요. 특히 깍두기랑 김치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
저는 그 빵이 이제 김치로 비슷하다고 했을 때 이제 좀 더 오래 보면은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신기했어요. 감자.
감자, 맞아.
네, 봐서 바로 감자라고 생각했는데 뭐라고 생각했어요?
깍두기.
아, <laughs> 특히 그 망고 빙수. 원래 이런 모양 빙수?
네, 그러니까.
그런 모양으로 만든 빙수만.
저거 망고 빙수는 제가 보기에는 그 플레이팅이 좀 많이 잘못되지 않았나. 이렇게 망고를 쌓아 올려야죠. 그 망고를 이렇게 뿌리면 어떡해요.
봤을 때는 근데 딱 한국인 생각에서 보이는 그대로 뭐 깍두기 같은 거 깍두기로 보이고 김치 들고 있는 거 김치처럼 보이고 이런 거는 다 보였는데 외국인들 그 생각이 어떻겠다라는 거는 제가 아예 모르겠더라고요.
네. 다른 외국인들이 어떻게 봤는지 진짜 궁금하네요. 저도 모르게 한국 패치가 잘 되나 봐요. 제가 너무 오래 살았나 봐요.
오늘은 저희가
한국인한테만 다르게 보이는 사진들을 봤는데요.
그래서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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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안녕.